자, 그리고 이 내란 특검이 지금 다 정말 잘하고 있어요.
네.
그런데 내가 항상 찝찝한 게 이 심우정이 잡아야 된다.
그렇죠.
요거 하나 딱 찝찝했거든요.
네.
심우정이 잡아야.
그러면은 과거 우리 일월과 이월 윤석열 체포하러 갔을 때 김성훈과 이광호 이걸 막았었잖아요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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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어 요게 체포영장 집행 방해했다라면서 경찰에서 전에 김성훈이랑 이광호에 대해서 구속영장을 김성훈 세 번, 이광호 두 번 각각 신청을 했었는데 이게 법원에 안 가고 검찰에서 잘라버렸어요.
음. 네.
어.
검찰에서 잘라버렸어.
어, 야 경찰 됐어 임마, 얘 증거인멸 안 해 얘네 하면서 잘라버렸어요.
어.
그래서 시민단체에서 공수처에 고발한 게 있었는데 내란 특검에서 심우정이 거 갖고 와.
네.
와.
예.
<laughs>
와, 나 심우정이 어떻게 좀 잡아야 된다.
와. 예.
내 이거 항상 내, 내 일생의 꿈이었거든요.
예.
간의 공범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생각합니다.
네.
우리가 아, 그랬을 것 같은데 하는 건 웬만하면 다 그런 것 같아요. 다 드러나고 있어요.
맞습니다.
맞아요.
예.
공수처가 요즘에 저희 특검의 인력도 막 파견하고 해서 많이 부족할 거예요.
아, 그럴 것 같아요.
필요하면 공수처법 개정할 테니까 열심히 수사하시기 바랍니다.
아.
와.
와.
아.